형님들 있잖아. 농구하고 배구 경기, 요거를 이제 올려야 되는데, 일단,
몰라님 별풍선 100개 감사합니다.
몰라레드님 별풍선 100개 감사합니다.
예, 구봉산 형님 감사합니다. 저기 구독 좀 해주세요. 예, 구독 좀 해줘요. 구독 좀. 예, 구독 좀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형님, 지금 일단 뭐 장판하고 모비스인데, 모비스가 최근에 애들 경기 뛰는 거 보면, 경기 뛰는 거 보면은 답답하단 말이야. 그리고 최근에 뭐 경기 잘 풀리고 있다, 경기 뭐 잘하고 있다 라는 생각이 안 들어요. 그 정도로 좀 답답한 경기를 하고 있다라는 게 눈에 띈단 말이지. 아, 예, 감사합니다. 그러니까 지금 그전까지 경기력이 나쁘지 않았었던 모비스잖아. 그리고 여전히 지금 최근 요렇게 보면 실점률이 높아요. 요렇게 보면. 그죠? 네네.
KLJHW01님
예, 그러니까
KJHW01님 별풍선 400개 감사합니다.
별풍선 400개 감사합니다.
지금 최근 이 모비스가 보여주고 있는 경기력을 보면 뭐 숄롱도 그렇고, 와, 뭐 애들 이우석이도 그렇고 박무빈, 뭐 함지훈이, 뭐 얘네들 경기하는 거 있잖아. 응? 응. 경기하는 거 봤을 때 두 경기 동안에 보여준 경기력을 보면은 되게 답답한 경기력을 많이 했어요. 그렇게 좋아 보인다라는 생각이 안 들더라고. 뭐 그래서 오늘 제가 볼 때는 모비스가 좀 답답한 경기를 오늘도 하지 않을까라고 일단 보여지는 경기라고 좀 보려고 하거든. 반대로 지금 장판 같은 경우는 요거 동아시아 슈퍼리그 빼고 지금 리그 4연패 하다가 직전 경기에 안양 만나가지고 뭐 대승을 거뒀어. 근데 요날 경기에 그래도 요렇게 보면 최준용이가 있는 경기하고 없는 경기하고의 일단 경기력 편차가 심하단 말이야. 일단 높이에서 리바운드 개수 차이도 많이 나고 있다라고 보는 게 맞겠고, 그렇게 봤을 때 사실 장판의 정배 마음에 안 드는 건 맞아. 예, 그런데 오늘 뭐 장판이나 모비스나 이거는 거의 동배라고 보면 돼요. 예, 동배 1.73, 1.75 동배라고 보면 되겠고, 그래도 최근에 오늘 좀 결정적인 건 그거지. 최준용이가 나오느냐 안 나오느냐. 예, 오늘 그게 좀 중요할 것 같아요. 근데 발바닥 부상에서 뭐 다친 아무튼 둘 다 오늘 저는 그냥 제 느낌상 다 나올 수 있을 거다라고 생각을 하고요. 최준용이의 일단은 경기 출전 시간, 얼마나 몇 분이나 뛸 거냐, 그게 좀 중요한 부분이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도 지금 최근에 모비스의 경기력을 봤을 때 별로 그렇게 기대를 안 하고 싶다라는 거, 그런 여러 가지를 봤을 때 저는 그래도 장판의 승을 좀 보려고 한다. 라고 말씀을 드릴게요. 아니, 그러니까 근데 지금 웅이도 최근에 이 팀에 이 기여하는 거 있잖아. 요런 걸 보면은 이 경기력 기복이 심해요. 예, 웅이도 뭐 직전 경기 26득 했잖아. 예, 그런데 막 다음 경기 되면 막 3득, 5득 막 이런 경기도 있어.
감재님 별풍선 100개 감사합니다.
분명히 있는데 그래도 믿을 놈은 웅이고요. 예, 그래도 뭐 믿을 놈은 그래도 최준용이야. 그리고 뭐 직전 경기는 뭐 윌리엄스도 뭐 활약이 저조했고, 예, 그렇긴 한데 버튼 오늘은 그래도 좀 나은 모습 보여주지 않겠느냐라고 봅니다. 반대로 봤을 때 쇼농, 아우, 존내 답답해요. 매번 경기할 때 보면 경기 뛰기 싫은 놈 같은 얼굴 표정을 하고 경기에 임한단 말이야. 예, 그렇게 봤을 때 썩 그렇게 마음에 안 듭니다. 그럼 만약에 이렇게 가는 게 정배, 그러니까 승패 가는 게 부담스러우신 분들은 지금 모비스도 그렇고 장판도 그렇고 수비가 그렇게 좋다라고 얘기할 수는 없어. 그런 걸 생각을 하면 이 경기 163.5점, 다른 놈들보다 좀 기준점이 높은데? 라고 생각할 수도 있겠지만 그래도 언더는 못 갈 경기지 않겠느냐. 서로 달릴 수 있는 경기가 될 거다라고 저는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장판승의 오바 쪽을 좀 보려고 하고요. 그리고 지금 원주 DB, SK 원주 DB는 일단 그 전에 뭐 강상재라도 있었으면, 좀 버틸 수는 있었던 부분이 있었던 뭐 DB였는데 지금 강상재도 부상이잖아. 예, 그죠? 뭐 그런 거를 좀 생각을 하게 되면 뭐 강상재 빠졌고 김종규 없죠. 그죠? 거기에다가 이관희까지. 그러니까 이관희는 뭐 있으나 없으나 만한 선수다라고도 생각할 수 있겠지만 그래도 없는 것보단 낫단 말이지. 근데 걔까지 빠졌어. 그러면 이거 얘네 팀에 기대할 수 있는 거는 뭐 누가 있겠어? 딱 둘밖에 없잖아. 오누아쿠하고 알바노밖에 없어요. 그죠? 뭐 직전 경기 박인웅이가 한 16득 해줬는데 그거는 일단 뭐 상대가 어디 갔냐? 뭐 요렇게 보면 상대가 소노였단 말이야. 소노. 그러면서 지금 2연패를 하고 있는 그러니까 예, 지금 얘기하잖아. 예, 보표동 오태호 형님이 얘기하잖아. 그냥 단조로운 공격만 할 수밖에 없다라고 봐요. 예, 그런 부분에서. 그럼 뭐야? 알바노 그냥 지 혼자 개인 드리블 치다가 뭐, 예, 어찌어찌 해가지고 뭐 득점하는 거. 아니면 오누아쿠 해줘. 뭐 이거밖에 더 있어? 근데 오누아쿠가 골 밑에서의 막 엄청난 강점을 보인다? 그것도 원희 상대로? 그런 생각이 안 들어요.
예, 그런 부분에서 지금 SK는 3연패를 끊어냈다. 그러면서 2연승 중이다. 분위기가 다르다라고 보는 게 맞지 않겠나 싶어. 그러니까 왜 DB가 2연패를 했고, 왜 2연패를 했고 SK가 어떻게 2연승을 했겠는가. 예, 그거로 생각을 한다면 원주 DB는 지금 강상재나 김종규 얘네들 돌아오기 전까지는 건드리기 애매한 팀이 이제 되어버렸다라고 일단 좀 보려고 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 경기는 SK 승 쪽으로 봐야 하는 경기가 아닐까라고 보고요. 지금 최근에 또 SK가 점수가 득점력이 좀 조조해졌어요. 그런 것도 있겠고, 최근에 이제 또 그런 거 있잖아. 예, 얘네 잘하는 거. 득점력 떨어지면, 예, 수비 쪽으로 일단은 좀 승부를 보려고 한단 말이야. 예, 그런 것도 좀 일단 좀 생각을 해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오늘 요 2라운드 MVP 요거 시상을 오늘 경기에 뭐 받는다고 하더라고요. 원희가. 뭐 그런 상 받으니까, 예, 보너스 받으니까 원희 기분 좋지 않겠어? 뭐 그거를 또 이제 생각을 해야 되지 않을까라고 봅니다. 뭐 그래 보면 요렇게 보겠고, DB, 예, 오늘 오누아쿠가 원희를 뚫어낼까? 그리고 알바노도 어느 정도 막힐 가능성? 뭐 그러다가 뭐 턴오버 남발? 뭐 그렇게 보면, 오버 가는 건 약간 좀 쫄려요. 예, 상대가 SK라서. 그래서 이거는 조금 오버 가기는 부담스러운, 예, 그런 경기? 언더 날 수도 있겠다라고 보는 경기예요. 자, 그리고 삼성화재하고 한전, 배구인데, 예, 지금 요게 삼성화재 쪽으로 배당 떨어지는 거 이해는 가요. 이해는 가는데 오늘 저는 삼성화재를 안 보려고 합니다. 왜 그런 거냐라고 본다면 두 팀 다 지금 분위기상으로 봤을 때 그나마 삼성화재가 잡을 만한 팀, 잡을 수 있는 팀이라고 꼽는다라고 한다면 삼성화재는 그나마 한전은 잡아야 된다. 감사합니다. 그렇게 봐야 되는데 삼성화재도 지금 최근에 이 보여주는 퍼포먼스를 보면 얘네도 경기력이 좋은 건 아니야. 그죠? 아, 그리고 한전도 답답하긴 마찬가지지. 마찬가지인데 최근에 지금 눈에 보이는 것만 봐봐. 지금 2승 9패입니다. 한전. 그나마 잡았던 팀이 뭐 우카하고 옥금인데 반대로 봤을 때, 예, 삼성화재도 지금 한전이 2승 9패하고 있는 기간 동안에 얘네도 지금 4승밖에 못 거두고 있어요. 근데 그런 상황에서 그나마 조금 삐까삐까했고 잡았던 팀들, 예, 그런 거를 보면 올 시즌에 1승 1패입니다. 요렇게.
올 시즌 1승 1패예요. 그러니까 둘 다 너는 내가 만만하다라고 일단 볼 수 있는 팀의 대결이야 오늘. 삼성화재도 한전 만만하게 볼 수 있는 경기고, 한전도 내가 너네를 잡아서 연패를 끊어야 된다, 요렇게도 생각할 수 있는 경기다 이거지. 그런 거. 그러니까 오늘 제가 볼 때는 요 경기 좀 만만하게 볼 경기는 아니지 않겠는가 라고 일단 좀 생각을 해요. 뭐 오늘 제가 볼 땐 그렇긴 하고요. 지금 배당 떨어지는 거 이해는 됩니다. 그런데 요거 배당 바뀌기 전에 몇이었어요? 1.50이었지. 1.50. 근데 요 1.50인데 1.50이라는 배당 저 별로 안 좋아해요, 형님들. 응? 1.50이라는 배당 별로 안 좋아하는데 배당이 벌써 두 번이 떨어졌어. 그럼 형님들이 볼 때 삼성화재가 이 배당 두 번 떨어질 정도의 경기력을 보여줄 수 있는 팀이야? 이렇게 배당이 몰릴 정도로 지금 삼성화재의 경기력이 기대가 돼? 난 그거가 좀 의아해요. 제가 볼 때는. 그래서 삼성화재가 배당이 벌써 두 번이나 떨어졌다? 처음에 초기 배당 1.50이다? 요것도 저는 그렇게 안 보려고 하거든. 그래서 저는 간다면 프렌승 쪽으로 보려고 하고요. 아, 그리고 최근에 이 남자 배구가 자꾸 오바 배당이고 배당 떨구고 언더 띄우거든. 아, 좀 그렇습니다. 1등 안 됐으니까 방송하고 있잖아. <laughs> 예. 아, 기분 안 좋아 지금. 유튜브 삭제돼가지고. 유튜브 삭제돼가지고 지금 기분 안 좋아. 큰일 났어 지금. 아씨. 예, 큰일 났습니다. 큰일 났다, 큰일 났어. 아무튼 저는 요거, 예, 한전 프렌승 쪽으로 일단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한전 프렌승. 아, 이건 누가 봐도 지금 삼성 쪽이 오늘 이기는 경기 아니야? 라고 일단 생각할 것 같아. 예, 그럴 것 같은데, 지금 요렇게 보면 삼성화재도 올 시즌에 지네 홈에서의 성적이 그렇게 썩 좋지는 않아요. 지네 홈 성적. 지금 4연패 하다가 5급 만나가지고 홈에서 한 번 끊어냈어. 5연패는 안 했단 말이지. 뭐 그렇게 보면 한전도 지금 최근 원정에서 1승 4패야. 둘 다 고만고만해. 예, 고만고만. 근데 요렇게 보면 한전 최근에 이제 원정에서 2연패 이상 경기가 없다라는 거. 요게 일단 제가 볼 땐 이거 패턴 한번 끊어낼 수도 있지 않겠는가? 라고 보거든. 그러니까 지금 삼성화재가 올 시즌에 요렇게 보면 홈에서의 성적이 썩 그렇게 좋지는 않다라는 게 있습니다. 좀 그런 게 있더라고. 그래서 전 요 경기 프렌승 쪽으로 한번 보겠다라고 말씀을 드릴게요.
자, 그리고 기업은행하고 도공인데요. 뭐 최근 경기력 보면 둘 다 연승이야, 연승. 2연승, 2연승. 뭐 나쁘지 않다라고 일단 봐야 될까? 하지만 어떤 팀의 경기력이 좀 더 기대가 될까라고 보면 기업은행이 요거 4연패 하던 기간에 만났던 팀이 누구야? 흥국 2번, 형건 1번, 대전정관장 1번. 그럼 얘 4연패 했던 건 질만한 팀한테 졌다라고 보는 게 맞지 않나 싶어요. 네, 그것도 맞겠고. 아니, 그래, 도공, 뭐 많이 좋아진 거? 뭐 좋아졌다? 라고도 일단은 생각을 합니다. 예, 그런 부분에서, 타나차의 뭐, 합류, 타나차의 합류, 뭐 그거는 뭐 나쁘지 않다라고 봐요. 저도. 저는 나쁘지 않다라고 봐. 그러니까 뭐 타나차, 뭐 니콜로바, 강소희, 뭐 거기다 배유나 나쁘지 않아요. 그러니까 뭐 얘네가 도로공사가 한때 저기 뭐 박정아 있을 당시에, 예, 그때 도로공사 뭐 리시브 지옥 뭐 이런 것도 사실 무시하면 안 되는 팀이다라고 일단은 뭐 말들을 많이 하고 그랬지만은, 그냥 기업은행이 유독이라고 해. 유독, 예, 유독 이런 게 있어. 옛날부터 기업은행이 도로공사는 잘 잡았어. 잘 잡았습니다. 잘 잡았다. 맞대결 전적 보면 작년부터 올 시즌까지 여기 보면 지금 7승 1패 중이야. 그러니까 기업은행이 유독 잘 잡는 팀이 누구야 라고 한다면 도로공사하고 페퍼란 말이지. 예, 뭐 그렇게 본다면 전 요 경기, 예, 뭐 기업은행의 똥배 뭐 받을 수도 있는 경기지 않겠느냐라고 봐요. 그리고 뭐 홈에서의 성적만도 따져보면 최근에 홈 성적도 이렇습니다. 지금 뭐 홈에서 뭐 5승 2패 하고 있는 거, 뭐 이렇게 본다면 정배 받는 거 이해는 뭐 간다라고 일단 좀 생각을 해요. 그렇게 봤을 때 뭐 타나차 니콜로바 활약 해줄 수도 있겠지만, 뭐 그렇게 보면 한 세트 정도는 뭐 가져갈 가능성, 그리고 뭐 박빙 세트 한 세트 정도 나올 가능성 있을 수도 있겠지만, 뭐 그래도 제가 볼 땐 기업은행의 승, 마엔, 오바, 요렇게 정도는 봐야 될 경기가 아닐까. 한 세트 정도는 뭐 봐줄 가능성도 있다라고 보기는 봅니다. 아시겠죠? 예, 그렇게 볼게요. 국내 경기 잠깐 끊어가고요.